두 손 엉덩이 부근 바닥을 짚어주시고 양팔 전체로 바닥 밀어냅니다. 두 다리 안쪽으로 살짝 회전해 넓적다리 앞을 단단하게 만들어주시고요. 발끝 몸통 쪽으로 당기고 발 뒤꿈치 정면 향해 멀리 보냅니다. 허리를 곧게 펴는데 어려움을 겪는 분들은 무릎을 살짝 굽혀서 진행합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양팔 어깨 높이까지 들어 올려 양옆으로 뻗습니다. 내쉬는 숨에 손바닥이 천장 쪽을 바라보도록 해주시고 들이마시는 숨에 양팔 머리 위로 높이 뻗습니다. 내쉬는 숨에 두 손 머리 위에서 깍지를 낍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깍지 낀 손 천장 쪽으로 길게 뻗어봅니다. 내쉬는 숨에 상체 오른쪽으로 회전하고 왼손 오른다리 바깥쪽 측면, 오른손 오른쪽 바닥 또는 꼬리뼈 뒤쪽 바닥을 짚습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척추 길게 늘렸다가 내쉬는 숨에 상체 오른쪽으로 비틀어 봅니다. 고개도 오른쪽으로 회전해 주시고요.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시 가운데로 돌아옵니다. 왼쪽 무릎을 굽혀 왼쪽 넓적다리 앞쪽 몸통 쪽으로 가까이 붙입니다. 오른팔로 왼다리를 안아주시고요. 왼손 왼쪽 바닥 또는 꼬리뼈 뒤쪽 바닥을 짚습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척추 길게 늘렸다가 내쉬는 숨에 상체 왼쪽으로 비틀어 봅니다. 오른발끝 당깁니다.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시 가운데로 돌아오고 왼다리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양팔 양옆으로 뻗습니다. 어깨는 바닥 쪽으로 지그시 내려주시고요. 내쉬는 숨에 손바닥이 천장 쪽을 향하도록 해주시고 들이마시는 숨에 양팔 머리 위로 높이 뻗습니다. 몸의 양 측면 길어지고요. 내쉬는 숨에 두 손 머리 위에서 깍지를 끼웠다가 들이마시는 숨에 깍지 낀 손 천장 쪽으로 더 멀리 보내봅니다. 양 발끝 당겨주시고요. 내쉬는 숨에 상체 왼쪽으로 회전하고 오른손 왼다리 바깥쪽 측면, 왼손 왼쪽 바닥 또는 꼬리뼈 뒤쪽 바닥을 짚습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척추를 길게 늘렸다가 내쉬는 숨에 상체 왼쪽으로 비틀어 봅니다. 고개도 왼쪽으로 회전해 주시고요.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가운데로 돌아옵니다. 오른다리 무릎을 굽혀 오른쪽 넓적다리 앞쪽을 몸통 가까이 붙입니다. 왼팔로 오른다리 안아주시고요. 오른손 오른쪽 바닥 또는 꼬리뼈 뒤쪽 바닥을 짚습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척추를 길게 늘렸다가 내쉬는 숨에 상체 오른쪽으로 비틉니다. 고개도 오른쪽으로 회전해 주시고요. 왼발 끝 당깁니다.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 가운데로 돌아오고 오른다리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상체를 곧게 편 채 정면 향해 기울여 봅니다. 두 손 두 다리 위 편안한 곳을 짚습니다. 양 발끝 몸통 쪽으로 당깁니다. 가슴을 활짝 열어주시고요. 호흡 이어갑니다. 귀와 어깨 멀어지도록 만듭니다. 내쉬는 숨마다 다리 뒤쪽을 주시해 주시고요. 등허리가 굽지 않도록 유의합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다시 상체 곧게 세웁니다. 두 다리 교차해 주시고 상체 정면으로 기울여 두 손 앞쪽 바닥 짚습니다. 두 무릎을 뒤쪽으로 살짝 이동해 테이블 자세를 취합니다. 두 손 어깨 너비만큼 벌려주시고요. 두 다리 골반 너비만큼 벌립니다. 어깨 아래 팔꿈치, 손목이 놓이고 엉덩이 아래 무릎이 놓이도록 합니다. 양 팔꿈치 위팔 바깥쪽으로 살짝 회전해 등을 넓게 만들어 주시고요. 복부 주변의 긴장감 유지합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가슴 활짝 열고 등허리 살짝 오목하게 시선 정면 또는 위쪽 사선 방향을 바라봅니다. 호흡을 한두 차례 고르고 내쉬는 숨에 양팔 전체로 바닥 밀어내며 등허리 둥그렇게 말고 턱 당겨 시선 배꼽 바라봅니다. 역시 호흡을 한두 차례 고릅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다시 테이블 자세로 돌아옵니다. 발끝을 세워 바닥에 댑니다. 이어서 무릎을 바닥에서 떼주시고요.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양팔 전체로 바닥 밀어내며 엉덩이 대각선 위쪽 방향 향해 멀리 보내봅니다. Down dog, 두 다리 안쪽으로 살짝 회전해 넓적다리 앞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양 팔꿈치 위팔 바깥쪽으로 살짝 회전해 등을 넓게 만들어 주시고요. 턱은 살짝 당깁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오른다리 뒤쪽으로 길게 뻗어 들어 올립니다. 오른쪽 넓적다리 앞쪽, 발끝 매트 바닥 쪽을 향하도록 해주시고요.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 무릎을 굽혀 몸통 쪽으로 당겼다가 오른발 두 손 사이로 가져갑니다. 왼 무릎과 발등을 바닥에 대주시고요. 들이마시는 숨에 상체 일으켜 주시고요. 이어서 양팔 머리 위로 높이 뻗어 올립니다. 호흡을 한두 차례 고릅니다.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 정면으로 기울여 두 손 매트 바닥 짚고 왼발 끝을 세운 후 무릎을 바닥에서 뗍니다. 이제 오른발 매트 뒤로 멀리 플랭크. 이어서 엉덩이 대각선 위쪽 방향 향해 멀리 down dog. 들이마시는 숨에 왼다리 뒤쪽으로 길게 뻗어 들어 올립니다. 오른다리 바닥에 단단하게 고정해 주시고요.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무릎을 굽혀 몸통 쪽으로 당겼다가 왼발 두 손 사이로 가져갑니다. 오른무릎과 발등을 바닥에 내려놓으시고요. 들이마시는 숨에 상체를 일으키고 양팔 머리 위로 높이 뻗어 올립니다. 호흡을 한두 차례 고릅니다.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 정면으로 기울여 두 손 매트 바닥 짚습니다. 오른발 끝 세워 바닥에 대고 무릎을 바닥에서 뗍니다. 왼발 매트 뒤로 플랭크. 이어서 엉덩이 대각선 위쪽 방향 향해 멀리 down dog. 들이마시는 숨에 천천히 엉덩이를 낮춰 플랭크. 무릎을 바닥에 대고 진행해도 괜찮습니다. 내쉬는 숨에 팔꿈치 굽혀 상체 팔꿈치 높이까지 내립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up dog 또는 코브라 자세를 취합니다. Up dog의 경우 어깨 아래 팔꿈치, 손목이 놓이고 매트 바닥에 손바닥과 발등만 댑니다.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엉덩이 대각선 위쪽 방향 향해 멀리 보냅니다. Down dog, 아도무카 스바나아사나. 호흡 이어갑니다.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두 발 두 손 사이로 가져갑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팔꿈치 펴 척추 길게 시선 정면.
내쉬는 숨에 상체 숙입니다. 고관절에서부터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상체 일으키고 양팔 머리 위로 높이 뻗습니다. 내쉬는 숨에 두 손 가슴 앞으로 가져와 합장합니다. 두 다리 골반 너비 정도 벌려주시고요. 꼬리뼈는 바닥 쪽을 향하고 골반의 앞쪽 위쪽으로 끌어올립니다. 어깨는 바닥 쪽으로 지그시 내려주시고요. 턱 살짝 당깁니다. 눈 감고서 호흡 이어갑니다. 이 자세로 수련 마무리합니다.